여동생 학교 데려다주는 오빠. 또 가자, 가자. 그럼 저 여동생 학교 데려다주는 오빠. <laughs> 야, 잼민이, 이건 뭐야?
귀엽지?
어? 이거 안 빨아?
빨아야 돼.
준식 빨아줘 좀.
알았어.
어? 자, 우리 잼민이 패션, 학교 패션. 우리 이건 뭔가요?
에?
뭘 끼고 다니나 여기다?
에?
주머니에다가 뭘 끼고 다니나?
이거 빛.
빗이에요?
아.
자, 오빠의 장점. 어?
아.
오빠의 장점은? 말해줘. 어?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지금 앞에 제 동생 학교 <laughs> 전교회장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쫄았습니다.
아.
쫄았어, 누나?
어, 좀.
어?
어, 이거
겁에 질렸습니다. 덜덜. <laughs> 빨리 오빠의 장점 말해줘 그럼.
아.
오빠 왜 좋아?
아, 너무 그냥 다 좋아.
다 좋아?
완벽해.
완벽해?
어.
알았어.
어.
이제 집에 왔는데 저 이따가 오늘 아프리카 TV 연습 경기 있어가지고 이따가 텐FC랑 경기하러 가야 돼가지고 조금만 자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개그맨 팀 형들 니마이 FC랑 상대가 이제 두치와 뿌꾸님 그분 계시는 네, 텐FC랑 연습 경기하러 갑니다. 가볼게요. 벌써 힘들다.
지하철 9호선입니다. 하차하여 주십시오. 등촌역 사거리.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쇼핑몰 촬영하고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뭐야 여기 잘못된 것 같은데 뭐가? 와봐, 와봐, 가까이. 지금 쇼핑몰 촬영 중입니다, 여러분. 땀 보이시나요? 네, 지금 땀도 흘리고 있고 지금 이거 한번 보여드릴래? 완전 여름인데, 네. 보여? 이거 보여? 아, 보이시죠? 같이 가시죠. 지금 보면 진짜 9월인데 여름이에요, 여름. 근데 가을처럼 나왔어요. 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랑 신발, 더비 슈즈. 어때요? 다시 come on, come on. 물고기다. 물고기 있었어. 안녕하세요. 종혁빵 하이파운드 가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옷 이쁘죠? 이렇게 패치가 달린 팬츠고, 요거는 작년에도 잘 나갔던 데님 셔츠입니다. 어때? 이뻐? 이쁘냐고? 이쁘면은 가서 사. 할인해줄게. 사랑해. <laughs> 자, 촬영 모드 on. 어땠나요, 여러분? 제가 제 지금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사람은 제 낮에 영상에, 제 이번 영상에 담긴 제 여동생입니다. 제가 얼마나 잘해주면 여동생이 이렇게 제 촬영도 도와주고 오빠를 이렇게 좋아할까요? 지금 화가 나서 손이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네, 이런 오빠입니다. 여동생 잘 챙겨주고, 저번에는 마라탕 사 먹으라고 소고기 추가해 먹으라고 <laughs> 3,000원 보내줬어요. 이런 오빠고, 지금 화가 나서 계속 부들부들 떠는데 이런 오빠 어디 없습니다. 인정하시죠? 동생님? 이런 오빠 필요하면 언제든 부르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모자만 찍고 있어.
더워 죽겠다. 아, 여름인데 가을 옷을 찍는 게 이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차라리 그 뭐냐, 겨울에 봄옷을 찍는 거는 그냥 위에다 입고 있다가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거는 아, 추운 거는 상관없는데 더운 거는 이게 땀이 나니까 쉽지 않네. 이제 지금 땀 보이세요? 아, 이제 가을 촬영 첫 번째 촬영 끝났습니다. 지금 다 했고, 네, 얼른 이쁜 옷 많이 올릴게요. 알았죠? 정신 말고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 빨리 너 가, 너 같이 가자. 아, 잠깐만. 또. 아, 드디어 촬영 끝났습니다, 진짜로. 어때, 지금 좀 잘 나와? 맞죠? 여기 한번 보여드려, 여기 한번. 예쁘죠? 잘 나오죠? <laughs> 예쁘죠? 이렇게 쇼핑몰 하면 좀 고생 좀 합니다. 네, 여러분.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이제 촬영이 끝났고, 이제 학교 갈 준비해야 됩니다. 내일 학교 가야 돼가지고. 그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걔만 표정 봐. 제가 한 가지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 이제 구독자님들 뭔가 개개인의 사연들 있잖아요. 구독자님들의 사연. 어떤 게 있을까? 뭐 연애, 우정, 뭐 꿈? 그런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하고 있어요. 사연을 저한테 이제 사연, 이야기들을 말해주시면은 뭐 DM이나 메일, 댓글로 익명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일일이 답드리면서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알았죠? 그럼 전 이제 들어가 볼게요. 빠빠이.